이거가 선생님들이 방금 하셨던 화면 녹화 기능을 이용해서 지구의 공전에 따른 계절별 별자리에 대한 내용을 이렇게 만든 겁니다. 마찬가지로 한 명만 만든 게 아니라 저희 반에 있는 모든 학생들이 각자의 동영상을 만들어내고 학생들끼리 서로 동영상 돌려보고 어, 너는 이거 했는데 나는 이게 없네, 그 안에서 소통하고 학생들의 수업 산출물의 어, 정도가 이렇게 간단한 캡처, 화면 녹화 기능 이용해서 만든 겁니다. 물론 미리 캔버스도 사용했고요. 어, 그래서 이제 학생들이 이렇게 수업 산출물을 만들어내면 저는 이렇게 학생들이 만들어낸 수업 산출물을 성장평가지로 이렇게 만들어내고요. 어, 그래서 이거를 이제 학생마다 성장평가지, 이건 저희 반 전체의 성장평가지고 이건 학생 한 명의 성장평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학생들이 만들어낸 수업 산출물을 보통 교실에서는 클리어 파일에다가 이렇게 넣어놓고 학기 말에 내보내잖아요. 근데 이제 학생들이 만들어낸 게 사진이나 동영상이나 뭐 피디에프 파일이나 디지털 파일 형식으로 있기 때문에 그거를 피디에프 파일로 추출해서 하나의 성장평가지로 만드는 거고요. 이걸 나이스 평가 작업할 때도 제가 서두에서 보여드렸던 교육과정 그걸 그대로 나이스에 집어넣고 그 학생들이, 선생님들이 방금 사진 올리셨던 것처럼 웨일스페이스나 이런 데 올리면 몇 월 며칠 날 이 글을 썼는지 기록이 남기 때문에 그걸 토대로 관찰 기록을 하고요. 어, 이건 실제로 제가 이제 여기 오기 전에 나이스 작업을 열심히 사 세대 나이스를 이용해서 열심히 나이스 작업을 하고 왔는데 평가지 만들 때 옆에 학생들 수업 산출물 이용한 거 그리고 나이스 작업, 나이스 디테일한 자료는 저희가 이제 공개하면 안 되니까 빈 화면을 일단은 찍어놨지만 저렇게 실제로, 그러니까 학생들이 수업 산출물 만드는 게 만드는 걸로 끝난 게 아니라 실제 성장평가나 나이스 기록에까지 연계될 수 있도록 선생님들이 활용을 해주시죠. 그래서 저는 웨일 클래스에다가 제가 학생들에게 수업 자료를 주고 웨일북으로 학생들은 그거에 맞는 수업 산출물을 만들어내면 그 수업 산출물을 가지고 과정중심 평가지나 어, 나이스 평가지까지 연동해서 사용을 하는 거죠. 네, 그 외에 에, 다양한 이런 기능들 있고 지금 저희가 수업 관리 기능도 써봤고요. 그리고 이제 admin이라고 해서 이 기기를 선생님들이 다 세팅하실 수가 있습니다. 북마크나 지금 작업 표시줄에 있는 어떠한 버튼들을 거기에 올려놓을 것인지 학생들의 기기를 선생님들이 세팅하실 수도 있고요. 수업 관리 기능도 이제 실제로 저희 반 수업 장면이고요. 그리고 다양한 서비스들이 이제 잠깐 보여드리면 이거 학급 회의할 때 애들 회의록 쓰잖아요. 회의록을 저희는 이제 손으로 안 쓰고 폴라리스 오피스 에듀 이용해서 서기가 한글 파일로 회의록을 작성하는 장면이고요. 그리고 이제 잽, 잽 에듀를 이용해서 뭐 메타버스 이렇게 시간에 맞춰서 저런 메타버스 활용 수업도 하고, 어, 이 사진 보시면 한쪽에는 그 이제 구글 슬라이드고 한쪽에는 디지털 교과서 이렇게 듀얼 슬라이, 듀얼 화면 탭을 이용해서 학생들이 수업을 하고 있고 코딩 수업도 당연히 할 수 있겠죠. 그리고 이제 큐알코드 스캔 기능이 있는데요. 요걸로 한번 퀴즈엔을 간단하게 풀어보도록 할 거고 여기서 선물이 있습니다. 네. 저희 반에서 큐알코드 이용한 장면이고요.
제가 큐알코드를 보여드릴 건데 여기 오른쪽에 왼쪽에 이 파란색 버튼 누르시고 카메라를 누르시면 이렇게 스캔이라는 기능이 뜹니다. 그러면 큐알코드 스캔으로 하고 이 기기를 삼백육십 도 접으셔서 큐알코드를 찍어주시면 됩니다.
끝나야 돼.
제가 큐알코드는 바로 보여드릴게요. 카메라 버튼 누르시고 스캔 누르신 다음에 큐알코드로. 잘 안 보이시면 앞으로 오셔도 되고요.
화면 필기 다 되셔요.
만약에 큐알코드 인식이 잘 안 된다 싶으시면 제가 웨일 클래스에다가도 올려놨습니다.
모니터가 너무 작아서 그래요. 제가 찍어드릴게요.
잘 안 되시면 앞으로 나오셔서 해주셔도 되고요. 아, 조명이 밝아서 조명을 제가
이게 너무 저희
앞에만 조금 꺼주실 수 있을까요?
안 진짜 큐알코드가 뒤에서 보면 아예 안 보여요.
네, 그래서 아까 저희 반 친구들이 들고 막 앞으로 뛰어나왔던 이유가 그런 겁니다.
안 보여, 안 보여. 안 돼, 안 돼.
아, 네네네. 어, 그럼 이제 큐알코드 기능 말고 여기 선생님들 그 제가 만들어둔 이 클래스 맨 끝에 보면 제가 퀴즈앤 사이트를 넣어놨습니다.
바로 이게
요거 한번 눌러주실게요. 요거.
예, 저기로 들어가시는 게 가장 나을 것 같아요. 지금 환경이 너무 안 좋아서.
제가 아까 만들어둔 퀴즈앤 여기 들어가시면 핀 코드 입력하라고 뜰 거예요. 핀 코드.
게임 핀코드요.
네, 게임 핀 코드요. 그럼 핀 코드를, 아, 들어오셨네요. 네, 그래서 구육오 삼공칠 하고 들어오시면 됩니다.
아직 못 들어가시면 손 들어주세요. 도와드릴게요.
그래서
선생님 퀴즈앤 사이트 어떻게 들어가요?
퀴즈앤 여기 제가 강좌 안에 웨일 에듀와 교사교육과정 탭 가장 맨 밑에 있습니다.
보내주세요.
어떻게 있다고?
네.
여기 맨 마지막에 아, 여기 있다.
이거는
이거 안 들어가지.
한번 어, 중간에도 입장하실 수 있으니까 시간이 조금 delay된 관계로 바로 시작해보겠습니다.
그렇지. 이거 왜 이래?
못하신 분 있나요?
오늘 제가 이야기한 내용에 다 오늘 사용해본 기기는 무엇일까요?
여보세요?
이게 클릭이 안 돼. 가끔, 가끔 이럴 때가 있어.
네.
안 닫아져. 마우스가. 가끔 이러 가끔 이렇게.
어, 퀴즈에는요, 올바른 정답을 빠른 시간 안에 선택할수록 점수가 높습니다. 아직 한 분이 제출을 안 해주셨네요.
이길 좀 이번밖에 없어.
아, 네, 알겠습니다.
네, 정답은 웨일북이었습니다.
일단 안 돼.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아, 일 등은 오늘 저녁 피자님. 네, 웨일북에서 큐알코드 리더 기능을 사용할 수 있다, 없다? 자, 십삼 초 남았습니다. 십삼 초. 네. 네, 사용할 수 있죠. 아, 이번 문제는 팡팡님이 일 등 하셨네요. 총 순위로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선물이 있습니다.
어, 이거 어려워.
자, 웨일에듀에서 제공하는 온라인 클래스는 무엇일까요? 아, 한글로 적어주는, 주시는 겁니다. 한글로. 시간은 육십 초입니다.
<laughs> 오답이
네, 두 분이 아직 제출을 안 해주셔서. 네, 됐습니다.
아, 너무 많이 틀리셨네요.
정답은 웨일 클래스였습니다. 웨일 클래스.
웨일 스페이스라고 오신 분 같은데.
자, 오답. 아, 웨일 띠띠띠띠띠띠 클래스.
띄어쓰기.
웨일 북트 클래스. 아, 이렇게 학생들이 어떤 오답을 썼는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학생들이 오 개념 체크하실 때 선생님이 잘 사용하실 수 있고요. 아, 팡팡님이 일 등 하셨네요. 웨일에듀 수업 루틴 제가 아까 잠깐 보여드렸죠? 순서 맞추기입니다. 순서 맞추기. 사진을 보시면 조금 이해가 쉬우실 거예요. 사진.
음.
네, 순서는 이 순서였습니다.
와. 오.
웨일인데.
웨일북에서 화면에 바로 필기하는 기능은 무엇일까요? 초성 퀴즈입니다. 초성 퀴즈.
이렇게 지금 보면 문제에 따라서 시간이 다르죠.
오, 정하셨어.
네, 화면 필기였습니다. 화면 필기. 다 맞추셨네요, 이거는. 다음 웨일 에듀 제휴 서비스가 아닌 것은 저 사진에 답이 있습니다.
어? 황민희 선생님 아시지 않았어요? 황민희 선생님 아시지 않았어? 응? 아, 그래?
그거 잘 돼? 그 이상해?
정답은 유튜브였죠, 유튜브.
이거 이거 잘 돼? 클릭은 잘 돼? 안 돼?
네, 빵야님. 자, 웨일북에서 학생이 화면을 볼 수 있을까요?
이게 약간 보통 이렇게
학 교사가 학생들의 웨일북 화면을 볼 수 있을까요? 네, 볼 수 있죠. 어, 틀리신 분이 있네요. 선생님 실망하지 마세요. 선생님 반 학생들도 네. 대화형 질문형 똑똑하던 다양한 기능을 사용할 수 있는 인공지능은 무엇일까요?
똑똑사전 시작해줘. 똑똑사전은 똑똑사전은 다양한 주제를 배웠어요. 뭐든 물어보세요. 우주에서 지구는 어떻게 보여?
네. 이렇게 그래서 저희 시간 보이시죠? 그래서 문제에 따라서 글씨 입력하냐 뭐냐에 따라서 문제 풀 수 있는 시간을 선생님들께서 설정하실 수도 있습니다. 정답은 클로바였습니다. 클로바. 아, 오답이 아, 크로바. 아, 하이퍼 클로바. 아, 아까 앞에서 설명하신 걸 너무 열심히 들으셨어요. 다음 문제. 자, 웨일북에서 바로 접근할 수 있도록 키보드에 이렇게 빠른 키 있는 걸 보고 뭐라고 할까요? 그럼 아까 우리 화면 필기할 때 이 버튼 누르니까 바로 할 수 있었죠? 카메라 버튼 누르니까. 네, 칠 초 남았습니다. 정답은 hotkey였습니다. Hotkey. 아, 이쯤에서 한번 그 누적 랭킹을 한번 보고 갈게요. 아, 배불뚝 제이님이 현재 일 등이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순위 잘 봐주시고요. 자, 다음 문제 풀고 나면 최종 순위가 나올 텐데요. 선생님들 핸드폰 꺼내시고 자기 최종 순위 사진 찍어두시면 저 다음에 모든 연수 끝나고 나서 나가실 때 그 등수 화면 보여주시면 아마 웨일팀에서 일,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선물 드릴 겁니다.
그, 그,
자, 마지막 문제입니다. 자, 선생님들께서 오늘 보신 기능 중에 사용하신 기능 두 가지.
그냥 간단하게 명사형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일 등부터 오 등. 일 등부터 오 등 찍어놔요.
아, 내가 웨일북을 쓰고 교실에 가본다면 이 기능을 한번 써보겠다.
그 박수현님이 일 등부터 오 등 그 같이 있으니까 수현님 챙겨서 주세요. 네, 확인하고. 일 등이 다 있는 거랑 일단 이거
네, 세 분만, 세 분 줄이시면 됩니다.
너무 재밌게 잘하신다.
네, 한 분만. 아, 네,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은. 네. 아, 이건 이제 워드 클라우드 방식으로요. 중복되는 답, 많이 나온 답이 가운데 큰 글자로. 네, 화면 필기 기능이 가장 많네요.
배터리?
수업 관리 기능. 네, 이렇게.
배터리겠지.
선생님들 이런 기능 한번 꼭 써보시기를 추천하고요. 넘어가 보면 이번 문제는 점수가 없었습니다. 그 말은 아까 누적 랭킹이 등수란 뜻이죠.
일 등인 줄 알았는데.
선생님 자기 랭킹 뜨셨죠? 일 등부터 오 등까지 선생님들은 핸드폰으로 꼭 사진 찍으셔서 끝나고 선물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제가 마음이 급해요. 제가 사용할 시간을 너무 많이 때문에.
너무 영광이에요.
네, 어, 그래서 저는 웨일북이 이렇게 학생들이 사용하고 제가 교육과정과 연계하기 쉽고 정말 매일매일 쓰, 국영수사가 상관하지 않고 매일매일 쓰거든요. 요거는 제가 웨일북 공개 수업을 했을 때 선생님이 주신 의견인데요. 선생님들도 비슷한 의견이었어요. 학생들이 이걸 쓴다고? 근데 한번 자세히 읽어보시면 학생들이 웨일북을 잘 쓰는 모습에 놀랐습니다. 교사는 학생이 어떻게 쓸지를 고-, 걱정하시는데요. 학생이 이 기기를 어떻게 쓸지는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어, 내가 이걸 쓸 수 있는지를 고민하시면 됩니다. 학생들은 전혀 문제가 없기 때문에 한 번이라도 사용해보신 선생님 아마 다 공감하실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저희 반 학생들이 폴라리스 오피스 기능 이용해서 자기 성장평가 한 내용인데요. 보면 어, 사용해서 이런 웨일북이나 디지털 기기를 해서 수업을 하니까 공부가 재밌었고 어, 웨일북 해서 계속 사용해서 수업했으면 좋겠다. 실제로 학생들이 사용했을 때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선생님들께서도 이 웨일북을 활용해서 교실 안에서 학생들과 즐겁고 재미있는 수업 해보시기를 바라면서 제 발표를 마무리하겠습니다. 제 뒤에 선생님한테 너무 죄송하네요. 네, 감사합니다.
설명을 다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제가 또 할 게 있어가지고.
배터리, 배터리 나왔어요? 배터리 나왔나요? 충전.
다 뭐가 필요해요 하면은 한두 달 안에 만들어주는
이게 종이는 월요일 날 오전에 설정할 수 있겠지. 이거 왜 좀 약간만 놓고 오늘 종이는
브로셔 하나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아니요, 여기
아니, 나가시는 분들 분들한테
나가시는 나가시는 아, 저
어, 이거 챙겨야지.
나가서 아, 쌤, 지금
지금 지금 지금 들어오신 거잖아요.
다 듣고
예, 지금 들어오신 거.
지금 시작할까요?
나가셔도 돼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네이버 웍스와 웨일북과 함께하는 고등교사의 하루를 발표하게 된 대전 이문고등학교 정보컴퓨터 교사 황유리입니다.
좀 전에 나가신 분들은 강의 한 시간 듣고 가실 수도 있고 그래서.
반갑습니다. 어, 일단 먼저 저를 간단히 소개해드리면은 저는 현재 대전 이문고등학교에서 정보컴퓨터를 가르치고 있고요. 그리고 교육 메타버스부를 운영을 하고 그리고 에이아이 융합교육 중심학교 운영 담당자입니다. 그리고 네이버 웍스 및 웨일북 기기 관련 업무를 총괄하고 있습니다. 아, 아, 네, 오늘 이제 네이버 웍스와 웨일북을 활용한 고등교사의 하루 일과를 어, 출근해서부터 제가 진짜 실질적으로 사용하는 것들을 다 담아봤습니다. 그래서 퇴근할 때까지의 일상.